자, 오늘 우리가 완전히 파헤쳐볼 작품은 수능 국어의 단골 손님이죠. 바로 하근찬의 나룻배 이야기입니다. 아마 다들 내용은 아실 텐데 오늘은 최상위권을 목표로 하는 여러분을 위해서 출제자가 파놓은 함정까지 완벽하게 간파할 수 있도록 아주 전략적으로 분석해 드릴게요. 이 작품 시작부터 아주 강렬하죠. 이 대사 한마디에 사실 모든 게 다 담겨 있어요. 전쟁이라는 거대한 힘 앞에서 공동체가 어떻게 속절없이 무너지는지 그 슬픔과 분노가 정말 날것 그대로 느껴지지 않나요? 자, 이 비극적인 이야기 속에서 시험을 완벽하게 정복할 세 가지 핵심 열쇠를 찾아낼 겁니다. 첫째는 인물, 둘째는 상징, 그리고 마지막은 저항의 의미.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지금부터 작품 속으로 깊숙이 들어가 보죠.
첫 번째 열쇠, 인물 분석입니다. 뭐니 뭐니 해도 소설의 기본은 인물이니까요. 특히 출제자들은 인물의 심리 변화를 따라가는 걸 정말 좋아합니다. 그 중심에 있는 삼바우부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이 작품의 가장 중요한 뼈대는 바로 이 삼바우의 변화입니다. 보세요. 처음엔 그냥 체념하고 운명에 순응하던 그런 평범한 뱃사공이었죠. 그랬던 사람이 나중에는 분노하고 저항하는 아주 능동적인 인물로 완전히 탈바꿈합니다. 이 변화의 과정, 그 계기, 이게 바로 출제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도칠이라는 인물, 절대 그냥 지나치면 안 됩니다. 이 인물은 단순한 조연이 아니에요. 말 그대로 전쟁의 공포, 그 비극 자체를 온몸으로 보여주는 살아있는 상징 같은 존재거든요. 그의 망가진 얼굴, 또 그 냉소적인 말투, 아, 보통이지. 이 말 속에 얼마나 깊은 상처가 있겠어요. 상징성 묻는 문제에서 단골로 등장한 인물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열쇠, 바로 배경과 상징입니다. 여기서부터 변별력을 가르는, 그러니까 상위권과 중위권을 나누는 문제들이 나오기 시작해요. 글자 그대로만 읽으면 절대 안 되고 그 행간의 의미를 읽어내야 합니다. 지금부터는 정말 바짝 집중하셔야 돼요. 먼저 나루터. 이게 그냥 배 타는 곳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죠. 여긴 만남과 이별, 삶과 죽음이 교차하는 아주 상징적인 경계 공간입니다. 마을의 젊은이들이 외부 세계로 끌려가고 남은 사람들이 그 슬픔을 나누는 이 비극의 무대, 바로 그 자체인 거죠.
그리고 강. 이 강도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중적인 속성을 가지거든요. 한편으로는 마을과 바깥 세상을 이어주는 통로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바로 그 통로를 통해 젊은이들이 전쟁터로 실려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생명선인 동시에 죽음의 길이 되는 이런 아이러니를 담고 있는 소재입니다.
그래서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나룻배 그 자체가 갈등의 상징이라는 거. 이게 마을 사람들의 생업을 위한 도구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젊은이들을 죽음으로 실어 나르는 전쟁의 도구가 되기도 하거든요. 이 긍정과 부정의 이중성, 이건 최상위권이라면 반드시 정리하고 넘어가야 하는 개념입니다.
자, 드디어 이야기의 절정입니다. 모든 갈등과 감정이 응축되어서 폭발하는 그 순간, 바로 삼바우의 마지막 행동이죠.
안 되지, 안 돼. 이 외침, 정말 가슴에서 터져나오는 소리죠. 근데 중요한 건 이거예요. 이 최초의 분노가 어떻게 마지막 저항이라는 행동으로까지 이어졌는가. 그 복잡한 심리 변화의 과정을 단계별로 분석할 줄 알아야 합니다. 지금부터 그걸 해부해 볼게요.
자, 여기는 정말 집중하셔야 돼요. 이건 필기하라는 신호입니다. 삼바우의 심리가 이 4단계로 변해요. 처음엔 분노했다가 총을 보고 위축되죠. 그러다가 문득 각성하는 순간이 옵니다. 참 희한한 생각이 들면서 이 모든 상황이 얼마나 부조리한지 깨닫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결단으로 이어지죠. 서술형에서 삼바우의 내적 갈등을 쓰라고 하면 이 4단계 틀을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행동이 바로 이 작품의 주제를 가장 잘 보여주는 장면이죠. 삼바우의 저항이 세상을 바꿀 수 있었을까요? 아니죠. 그럴 수 없다는 걸 본인도 알았을 거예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거대한 폭력 앞에서 마지막 인간으로서의 존엄성, 그걸 지키려는 필사적인 몸부림이었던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분석한 모든 걸 최종적으로 정리해 볼게요. 시험장에서 최상위권과 아닌 학생들을 가르는 결정적인 포인트들, 그리고 빠지기 쉬운 함정들을 짚어보겠습니다.
자, 이 표를 보세요. 출제자들이 파놓는 아주 매력적인 오답 선택지들입니다. 예를 들어 삼바우의 저항은 성공적인 혁명이다. 그럴듯하죠? 하지만 아니에요. 이건 현실을 바꾸지 못하는 개인의 저항이기에 더 비극적인 겁니다. 또 나룻배는 긍정적 상징이다. 삼바우는 분노 때문에 저항했다. 이런 단순한 해석들. 왜 이게 틀렸는지 그 논리를 정확히 이해하는 게 정답을 아는 것만큼이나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건 혹시 까먹더라도 이 네 가지는 머릿속에 그냥 각인시켜야 합니다. 주제는 뭐다? 전쟁의 폭력성과 개인 저항의 비극성. 상징은 뭐다? 이중성. 인물의 핵심은 심리 변화. 저항의 의미는 실질적 승리가 아닌 상징적 행위. 이게 바로 나룻배 이야기의 모든 것입니다. 이 작품은 우리에게 통쾌한 승리를 보여주지 않아요. 대신에 아주 묵직한 질문 하나를 던지고 끝나죠. 결과적으로 아무것도 바꾸지 못하는 저항. 과연 그건 무의미한 걸까? 이 질문에 대해 스스로 답을 고민해보는 것. 어쩌면 그게 이 작품을 통해 우리가 얻어야 할 진짜 배움일지도 모릅니다.